디스코드가 어떻게 하는 거였지?
마이크가 꺼져 있어요. 아, 식칼 왔다. 좋아.
뭐야?
일오구일로 보고 있었나?
뭐야?
식칼 안 써.
아, 깜, 깜짝, 깜짝 놀래라.
그럼 이제 신지님하고 그 누구야, 풍고님하고 오면 되는데.
나 왜 마이크가 꺼져 있냐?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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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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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아, 대백이 왔다.
나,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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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샌드백이 아이디가 두 개예요, 근데.
아, 저 하나 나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이것도, 이것도 부계정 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이, 아이, 부계정이 아니라 이거, 이거 뭐야, 잘못 들어와가지고. 아이디가, 아이디가 두 개 됐네.
<laughs> 아니, 아, 두 개, 예, 두 개가 돼가지고.
예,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일단, 신지님하고, 신지님하고 저기, 뭐야, 풍고님 오시면 되는데, 인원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 벨로린하고 저는 케미가 두 개 명이 같은 팀이면 좀 재미없으니까, 그거만 떨어지고 나머지는 좀 인원을 나눠야 될 것 같거든요.
그, 티, 팀은 어떻게 짜는 겁니까? 예. 예, 그, 인원을 어, 어떤 식으로 사다리?
뭐, 그, 사다리로 해도 되고요. 뭐 네이버 사다리 같은 거 해도 되잖아요. 원래 볼롱을 하고 싶었는데 그것도 지금 설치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어, 사다리로 인원을 좀 나눠보죠.
예.
일단 밸런스가 좀 맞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예, 예.
근데 일단 지금 신지님도 오셔야 되고 풍고님도 오셔야 되는데 이 두 분이 지금 연락이 잘 안 되거든요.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왜, 왜, 왜 안 오지?
뭐 풍고님이 지금 파마를 하고 계신다면 열 시보다 더 늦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기다려야 되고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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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하고, 있, 뭘 하고 있다고요?
예, 지금 미용실에 머리를 하고 있었대요.
아, 파마 하고 있다고.
아, 아, 파마를 하신 건 아니고 하러 가셨을 수도 있다는 거죠. 가능성 있는 얘기니까.
아, 아, 그렇군요. 예. 왜 안 오지?
붙임머리 하고 있을 수도 있고 하니까. 잠깐만.
붙임머리. <laughs>
대감을.
전성, 전성기 돌아오나요?
안녕하세요. 스트리트 파이터 포 초고수 이충곤입니다.
예, 그럴 수 있죠.
예. 룰은 어떻게 되나요? 삼 대 삼.
룰은, 룰은 저번처럼 그냥 삼 연승 시 나오, 나와야 되고요. 그러니까 삼 연승 제한이고요.
예.
개인당. 그리고 목숨 세 개씩이고 에이스는 마지막에 목숨 한 개.
예.
그러니까 구 점이 됐을 때 에이스를 그냥 서로 팀에서 이렇게 이야기해서 한 명 보내주는 걸로 십, 십 점, 십 점 내기고, 원래는 제가 개인당 치킨만 주는 그거였거든요.
음흠.
원래는 개인당 치킨 한 마리씩이었는데 시청자분들이 중에 좀 합쳐져가지고 그럼 지금 상황에서는 치킨 플러스 개인당 삼만 원씩이에요.
예, 예, 예. 예.
이기면은. 이긴 팀 막, 예, 이기면은.
아, 개인당 삼만 원이요?
그 이제 뭐, 그 이후로도 좀 더 상금을 걸어주시는다는 분들이 있어서 아마, <clears throat> 아마 이기면 좀 더 있을 거예요.
음.
플러스 알파 얼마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 인센티브까지.
샌드백이 지금 직전까지 저 뭐야, 킹오퍼 했다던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저 지금 한, 한 시간 연습했어요.
어, 역시 한 시간 정도 연습할 때는 또 예전에 했던 가다 있기 때문에 요새는, 근데 요새 막 이것저것 게임 막 많이 하시던데, 괜-, 저는 레데리 같은 게임 너무 어려워서 못하는데 괜찮으신가요?
저도 어려워요, 근데. 근데 어, 그거 <laughs> 어려운데, 그게 그냥 영화, 영화 본 듯이 그냥 보면은 그냥 할만하더라고요.
<laughs> 아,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종게임 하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라고 정말 생각하기 때문에 뭐 요새 예, 예, 이런저런 게임들 많이 시험, 시, 시도하고 계신데,
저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요즘 그 뭐냐, 그 뭐냐, 종게임이라는 걸 한번 경험해보고 있는데, 이게 어, 사람이 쉽게 할 일이 아니더라고요.
아, 저는, 예. 지금 어떻게 보면 레데리 같은 게임은 나름 사람들이 대작이라고 하고 하는데도 살리기 너무 어렵잖아요. <laughs> 진짜로.
어렵죠. 예.
예, 제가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정말 어려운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상당히 어렵고 그 이외의 게임들도 진짜 만약에 한다고 하면 정말 <laughs> 두려움부터 앞설 것 같아요.
일단은
너무 어려워요.
<laughs> 저번에 스파이더맨 하다가 금방 도망가셨다고 하던데. 아, 저도 예전에 예, 예,
스파이더맨도 간간히 하는데 간간히 해도 이제 조작이 안 되더라고요.
예. 저, 저도 저기 뭐야 언차티드 언차티드 하다가 한 시간 만에 도망가가지고 아, 못하겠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너무 어려워요. <laughs> 언차티드. 음.
아, 근데 드뱅, 샌드백님 방송 소리가 다른 방송에 비해 좀 월등히 크다는데 조금 전체적인 소리를 조정해 볼 생각 없으신가요?
좀 주, 많이 줄, 줄었다고 하는데 지금도 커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드뱅님 옛날에 진짜 컸거든요. 요, 요새도 조금 커요.
예, 요, 요즘에 좀 줄였어요.
요새도 좀 큰데.
아, 지금도 커요? 잠깐만요.
<coughs> 여보세요?
나, 예, 예.
됐다.
어, 됐다. 안 들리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게임 사운드를 제가 꺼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어, 좋습니다. 일단 그 온라인 오리어 때 인터뷰.
아, 일단 게임 사운드 껐어, 일단. 지금 사운드
예, 아, 좋습니다. 지금 이대로 하시면 돼요.
Good, good.
팀을 그러면은 사다리로 할까요, 그냥?
편하신 대로 사다리도 나쁘지 않고, 아니면 룰렛?
예.
아, 룰렛은 너무한가?
역시 룰렛을 좀 좋아하시다 보니까 예, 바로 룰렛.
아, 그건 아닙니다. 예.
예, 예.
그냥 의견, 의견 낸 거예요.
<laughs> 아, 예, 맞습니다.
이게. 사, 사다리 아니면은, 네, 뭐, 룰렛, 아니면 뭐 또 뭐가 있을 수도 있죠. 제비뽑기 없나?
그냥
뭐, 그 제비뽑기 개념으로 이제 그 볼롱, 볼롱이 있는데 추천 프로그램이라고 치면 이제 밑으로 보면 있다고 하던데 진짜 그 볼롱, 볼롱, <laughs> 볼롱을 찾아야 되네.
볼롱이요?
근데 사다리라는 게 나을 텐데 지금 볼롱 하긴 좀 그러니까.
아, 예, 동진님이 뽑아주세요.
제일 빨리 찾을 수 있는 걸로.
예, 빨리 사다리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사다리 해서 그냥 뭐 홀수팀 대 짝수팀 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
음, 오케이.
네네.
어차피 네 명이니까.
네.
음. 사다리 탈 거면은 에, 에네루상, 어, 벨로렌상 팀으로.
뭐, 나 지금 이제 벨로렌하고 제가 나눠졌으니까 그냥 저랑 벨로렌 해서 정질 벨로렌, 정질, 정질 벨로렌 해도 되긴 하는데 그렇게 나눌까요 그냥?
네. 예, 그렇게 나누죠.
공정하게.
음. 아, 그리고 사다리 타실 거면 이제 오만 원 내시고요. 아,
아, 뭐 그건 아니고요. 예. 머리 큰 팀 대 귀여운 팀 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 농담이고요. 예.
예, 머리 큰 팀 대 귀여운 팀 바로 갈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사다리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제발. 제발.
아, 샌드백님 머리 큰 팀, 식칼 머리 큰 팀. 아,
아. <laughs>
정해졌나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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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가능합니까? 혹시 뭔가 마음에 안 든다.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예, 저는 뭐, 아, 저는 괜찮습니다.
아니, 굉장히 내가 볼 때는 한 번 더 찬스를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은 좀, 예. 아, 혹은 설마 식칼하고 같은 팀 하고 싶어서 지금 그러신 건가요?
콩코님이 그런 것 같은데?
아, 아, 아닙니다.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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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지금 약간 속마음 드러나신 것 같아요.
제 속마음은 정, 정진님이 뭔가 반응이 좀.
아, 아니요. 전 좋아요, 이대로. 예.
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저희 팀이 이제 쓰리에스 팀이에요, 쓰리에스.
아니, 근데 너무 쉽게 정해져 버린 느낌이라, 예.
쉽게 정해지고 그럼 어렵게 정해지나?
어,
예, 뭐 물론 팀이라는 게 쉽게 정해지는 거죠. 원래 좀 약간 밸런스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어, 형사가 너무 좋아서 지금 마이크 터트려 버렸니? 어, 너 마음대로, 너 원하던 대로 풍꼬님 너희 팀으로 갔다. 마이크 터트려 버렸나 보네. 기분 좋아가지고. 아니, 벨로린 아까부터 풍꼬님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아닌데요.
자기가 좀 가져가야 된다고 하면서.
아, 형석이는, 음. 아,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풍꼬님 지금 형석이 팀 된 거 별로 마음에 안 드신가요?
아, 아닙니다.
<laughs>
저는, 저는 안 시작했어요.
<laughs> 아, 마음에 안 드신 것 같은데 지금.
아, 아, 아닙니다. 그건 아니에요.
예,
형석, 형석이 잘하는데 그런 거랑 별개로. 음.
예, 예.
별, 별개로 다른 게, 나 다른 게 마음에 안
별개로 뭐요? <laughs> 아, 뭔가 마음에 안 드신 게 있는데 지금.
어.
아, 아니, 정말 마음에 안 들면은 제가 얘기하죠.
혹시라도
단도직입적. 아, 이거는 다시 뽑아야 된다.
과반수 이상이 이 팀 배정에 불만을 가지면
하지만 전 물어봤잖아요. 아, 혹시 이거 다시 뽑아도 상관없는 부분이니까 예, 물어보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 팀 배정이 뭔가 마음에 안 드시면은 어 과반수 이상이 찬성하면 제 투표 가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저는 아닙니다.
서렌 엘오엘 시스템으로다가.
저는 아, 저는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
아니, 그냥 어떻게 되든 상관없는데 저는 가만히 있을게요.
예, 일- 일단 알겠어요.
다시 해도 상관없고, 아니면 이대로 가도 상관없으니까 저 가만히 있을게요.
일단은. 아, 근데 사실 이렇게 팀을 한번 배정하고 다시 한다는 건 좀 말이 안 되니까 그냥 이대로
예.
예,
가고, 예, 파이팅
예, 예.
그대로 갑시다.
하는 걸로 하죠. 예, 이게 맞아요. 그래서 더 바꿔버리면은 또 약간 또 너무 막 팀이 이렇게 섞으면 안 되니까. 풍꼬님 방송 키시고 하실 거죠?
아니요? 저는 지금 방송 안 켰어요.
아, 근데 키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겼을 시에 도네이션 해주기로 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아, 예, 키, 키겠습니다. 좀 이따.
그럼 키실 거잖아요.
예, 좀 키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지금 당장 아닌데, 예, 좀 이따가.
아, 예, 예. 어, 혹시나 해서, 예.
아니, 다음 주, 예, 다음 주, 뭐, 오니까.
아, 됐나?
어, 됐다, 됐다, 됐다. 예, 별로는 목소리 들리죠.
들리나?
그러면 뭐 어차피 다른 채널 옮기고 하면 귀찮을 수도 있으니까.
뭐야, 얘네 또 여기 가잖아. 아니, 개씨발.
아!
아, 형서가, 형서가 오늘 공방까지 띄워놓고 여기서 욕을 하면 안 돼.
됐다, 됐다, 됐나?
우리가 약간 영향력이 좀 더 생겼단 말이야. 오늘 그 방송, 오후 방송 이후로 구백 명의
아, 됐다.
형석아.
그,
혹시 나랑 팀하기 싫으면 바꿀래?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왜 그래? 야! 와, 진짜, 왜 이걸 심각하게 만들어?
내가, 내가 보기에 그때 백만 원 미션 때 한판충에서 약간 삐뚤 한것 같은데.
미션을 얘기한 거야, 지금? 야, 아니야, 야, 미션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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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말해서 미션인지도 몰랐고, 야, 야, 형석아, 나 미션인지도 몰랐고, 나 그때 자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상황 파악이 안 된 상황에, 그냥 일어나자마자 그냥 게임하고 있는데, 다들 나중에 또 뭐 미션하고 있었다고 막 그러는 거야.
형, 근데 형도 백만 원 걸리면 도망가.
아니, 나는, 나는 진짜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 뭔 소리 하는 거야.
알았어. 근데 그때 형을, 형한테 차라리 지는 게 나았을 수도 있어.
과민반응.
아, 형서가, 야, 그래 됐어.
아니, 나는 미션하고 아무 생각이 없었어.
빵원이잖아. 야, 우리가
<laughs>
나는 그냥, 나는, 저 진짜, 아니, 저는 진짜, 제 입장을 말씀드리자면, 저 그날 자다 일어나가지고 아무런 그 상황도 몰랐어요.
이렇게 같이 수익을 내는 이런 어떤 같이 가는 그런 공동체 느낌으로 가야지.
그냥 키자마자 그냥 스팟 킨 것 뿐인데, 미션이 뭐니 갑자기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니까, 아, 그래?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뭐, 그래가지고. 예.
음.
나 아무, 아무 생각이 없었어.
어, 캄 다운.
일단은 근데, 네네네.
모든 사람
뭐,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벌써 오십이 분이 돼버렸는데, 또 저희끼리 대화를 해야 될 시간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또, 어, 맞아.
네, 그건 맞아. 우리 팀이 약간.
시간이 별로 없어요.
작전회의 짜졌네.
형서가 네가 나, 아 형서가 형서가 진짜 나는 다시 말하지만은 오해하지 마.
아? 어, 어?
나는 그냥 물어본 뿐이고 팀 구성이 너 너랑 나랑 이번 같은 팀이지만 씨제이는 같은 팀이니까 그래서 물어본 거지.
알았어. 아, 네, 형이랑 나 같은 팀 처음 해보는 거야, 지금 하면서.
자, 작전회의를 이제
네, 풍꼬님하고,
좋니?
슬슬 짜야 될 것 같습니다.
형서가 좋니? 아주 좋니?
아, 좋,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역시 귀여운 팀에답게 귀여운 사람만 우리 팀.
아, 풍꼬님, 일단 여러, 여러분들, 예.
아니 아니 나 다시 말하지만은 나는 진짜 미션에 대한 그런 거 하나도 없으니까 오해하지 마.
알겠습니다. 네, 시작하죠, 슬슬.
그 방은 네가
오십삼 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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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가, 예, 이제 또 나눠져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자,
자,
아, 이제 우리가 이제 각자 채널에서, 그러니까 뭐
아
어떻게 나눠야 돼?
이제 다른 팀은 배그로 내려가도 되고요. 다른 채널로.
우리 팀이 내려가죠, 우리 팀이.
예, 예.
아, 배그일이 있구나.
네가 만들어 그럼.
아, 귀여운, 네, 배그일로 오세요, 배그일 우리 팀.
만든 게 아니고 그냥 배그
배그야? 나 배그 안 하는데.
네.
됐다. 이제 우리끼리 이제 좀 얘기할 수가 있는데, 아, 예, 예.
네, 작전회의를 짜죠.
식칼, 식칼이 정신 차리고 있는 거 맞지?
나 기다려봐요.
기다려보라고? 뭐 하고 있어, 너 또?
나 방송 못 키고 할 수도 있어.
아니, 안 켜도 상관없는데, 어. 할 수 있는 거 맞지?
팔로우 감사합니다.
음, 오케이. 아, 근데 이게 엔트리적인 면에서 이게 그 고우키가 있고, 아비게일 콜린이 있고, 케미가 있는데, 약간 상성상으로는 막 우리가 썩 좋진 않단 말이죠, 이게. 굉장히 애매한 상황인데, 예, 상, 상성상 살려.
안 좋습니다.
왜냐면은, 신지님하고는 어떠세요? 그 샌드백님이 했을 때.
신지영, 아, 근데, 그 뭐야. 대부분 그냥 다 할만하긴 한 것 같아요.
반반.
예.
그러니까 이게, 벨로렌이랑도 단판전으로 가면은 뭐 할만하잖아요.
그렇죠. 예.
뭐, 십선승으로 가면 조금 약간 뭐 질 수 있다 쳐도, 단판전은 솔직히 뭐 서로 그때그때 판인인 거니까.
다, 예, 그렇죠.
뭐, 그 아비게일 어떠세요?
아비게일은 솔직히 조금 어렵네요. 아, 풍꼬형 스타일 조금 어렵네.
아, 네.
<clears throat>
음, 어째야 좋을지. 어.
그냥 그, 근데 단판전이니까 그것도, 예.
아, 뭐, 또 단판전이니까 뭐, 예.
예.
이번에도 일 승을 할 것인가, 뭐, 이 승을 할 것인가, 많은 기대들이.
오늘 목표는 이 승입니다.
예, 예.
예.
저는 저번에 몇 승이었더라? 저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잘, 어찌됐든 풍꼬님한테 너무 묻혀가지고, 이번에 좀 더, 어, 잘할 수 있,
네. 오늘은, 오늘은 무조건 이 승을 한다는 목표로 해가지고, 예, 하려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함, 함 일 승 이제, 그 딱지를 이제 벗어날 때 됐기 때문에.
벗어나야죠, 이제. 벗어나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선봉을 누가 나가야 좋을라나? 이게 좀,
선봉은 당연히 식칼이 나가지 않을까요?
역시, 예, 고유, 고유 식칼로.
월, 제 선봉 되게 좋아하지 않나?
잠깐만. 그렇죠, 예. 원래부터 앞장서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예, 맨날 그러고 지고 와가지고 좀 짜증나긴 하는데, 그래도 뭐,
네. 이거 식칼의 의견을 한번, 이거 선봉 나갈 거지?
잠깐만요. 아, 피씨로 스틱이 안 되네.
피씨 스틱 왜 안 돼, 또 갑자기.
몰라요.
그러면은 자기 전에 한번 테스트 해봤으면 좋- 좋았을 텐데. <laughs> 왜, 왜 테스트 지금 했어?
응?
자기 전에 한 번만 해보고 했을 때도 좋았을 텐데.
아, 포맷만 해놨거든. 포맷 했어.
아니, 근데 어차피 플스로는 되잖아. 근데 약간 느려서.
아, 아, 몰라. 일단 안 되면은 플스로 하고, 나 방송 켜보려고 하는데 플스가 갑자기 방송화면으로 렉이 걸려가지고 정 안 되면 피씨로 해보고 안 되면 플스로 하려고.
어.
저기요.
어.
저희 작전 회의 끝났습니다.
야, 형사가 우리는 식칼 스틱이 안 되니까 좀만 기다려주라. 미안하다.
네?
<laughs> 아, 피씨에서 하고 싶은데 스틱이 안 되네. 좀 기다려.
아, 알겠습니다.
불암이 있어가지고. 어. <clears throat> 아, 잘해야 되는데.
왔네요.
네네.
플스로 왔네.
카테고리, 예, 카테고리 변경 좀 하고 좀 이렇게 조절한 다음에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 그러면은 이제 슬슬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네네네.
으흠, 잘 해보겠습니다.